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 구구. 네, 구자가 두 개이니까 특별한 날이죠? 월요일이죠? 한 주 시작이죠? 특별한 게 의미 부여를 하니까 두 가지나 되네요. 저는 마음 먹고 좀 청소 좀 하려고 했는데, 와, 부끄럽게 고백하자면 한 이십 년도 더 된 막 이렇게 뭐 홍보물로 만든 일회용 이런 폼 클렌징이 다 있죠. 꽃보다 남자. <laughs> 냉장고에도요 그 이상 버금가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언젠간 치우겠지, 곧 치우겠지. 분명히 그때 머릿속에는 그게 뭐 한 달을 넘기지 않았을 거예요. 하지만 방치하면 십 년, 이십 년도 우습더라고요. 물론 그걸로 이제 저의 잘못을 좀 반성하는 것도 있겠지만, 그것보다는 아, 이렇게 잠깐 조금만 신경 쓰면 해결될 일을 하지 않았다. 반대로 조금만 신경 쓰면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들도 이뤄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지 않나요? 네. 작게, 작게, 성실하게 무언가를 채우는 기쁨으로 무언가를 이루자고요. 큰 거, 거대한 거 절대로 크고 거대하지 않고요. 작고 소소한 것 절대 작고 소소하지 않습니다. 보는 관점이 달라지면 다른 방식으로 실천하고 다른 방식으로 보게 돼요. 네, 우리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자유로워지자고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